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쁘고 가격 착한 다육이가 많아요. 찬찬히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시고요. 배송 조건은 자막으로 올려드릴게요. 사과꽃입니다. 사과꽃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요 정도 돼요. 지금 요게 종자포트인데요. 자구가 이렇게 나와요. 하나씩은 기본으로 나오고 뭐 두 개 나온 아이도 있고. 사천 원이에요. 사과꽃 만 원짜리도 보여드릴게요. 레드 벨벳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요 정도 돼요. 오백 원짜리 동전하고 비교해 보세요. 종자포트에 꽉 찼어요. 꽉 차서 굉장히 단단하고, 여기 한참 요즘 이뻐서 그런지 모두 마시려고 뭐 기본 세 개부터 뭐 열 개 이런 식으로 나가네요. 레드벨벳 사천 원이었습니다. 사과꽃 만 원짜리예요. 요건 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좀 커요. 사천 원짜리보다 큽니다. 사과꽃 주문 주실 때는 사천 원짜리, 만 원짜리 이렇게 구별을 해서 주문 주세요. 티엠입니다. 종자포토에 있는데요. 종자포토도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이렇게 약간 조금 더 사이즈가 큰 종자포토가 있고, 이렇게 딱 떨어지는 종자가 있어요. 이 사이즈는 종자포토에서도 좀 큰 사이즈거든요. 사천 원이에요. 아주 통실통실해요, 티엠이. 그리고 이렇게 자구 붙은 아이, 아이들도 더러더러 있더라고요. 입금순으로 제가 자구 붙은 아이부터 챙겨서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티엠 사천 원이었습니다. 마가렛 금입니다. 이 아이 아우 가성비 너무 좋아요. 요게 저희가 앞전에 팔던 그 종자포토에 있던 마가렛 금 오천 원씩 팔던 아이인데요. 지금 요건 칠 센티미터 화분인데 자구가 해필 얘는 안 달았네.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달려 나옵니다. 이렇게 속에서. 물론 제가 자구 많은 아이부터 챙겨 드릴 거고요. 마가렛 금 오천 원입니다. 아르케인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인데요. 제가 올리는 게 가성비가 다 좋기는 한데 이 아이 꼭 사세요. 꼭. 오천 원인데 이거 보실래요? 이거 이렇게 뒤쪽 또 다른 거 볼까요? 그냥 얘는 다 거의 다 이래요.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출산드라예요. 다. 아르케인이 저희가 먼저 육천 원씩 팔던 게 있는데 물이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드는데 지금 요거 먼저 거고 지금 요거를 보내드릴 건데요. 다, 다 이래요. 이렇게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아르케인. 이건 정말 오천 원이면 득템입니다. 득템. 아르케인 오천 원이었습니다. 콜로라빈입니다. 사이즈 요 정도 되고요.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큰 아이 작은 아이 섞여 있는데요. 크고 예쁜 아이부터 보내드릴 거예요. 콜로라빈 가격 사천 원이었습니다. 에케문스톤이에요. 가격은 삼천 원인데 물은 안 들었는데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잘생겼어요. 아이고 빠졌네. 이거 보세요. 아이고 명품 창이라고 그래도 믿겠어. 요런 거는 화분 밑에서 눌려서 자국 난 거예요. 에케 몬스톤 가격 삼천 원이었습니다. 핑크 스텔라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어, 이 아이는 모두 군생인데 체아가 삼 도예요. 그러니까 머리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릴 거고요. 물 들면 아직 그닥 물이 들진 않았어요. 굉장히 예쁘거든요. 따글따글 군생으로 키우면 예쁜 핑크 스텔라 가격 사천 원이었습니다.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지난주에는 요보다 좀 큰 포, 큰 포트에 있던 거 사천오백 원씩 드렸는데 종자 포트인데요. 사이즈가 큰 아이들은 상당히 커요. 크고 좋은 아이부터 보내드릴 거예요. 몽블랑 사천 원이었습니다. 레드랜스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요 정도 돼요. 색감이 너무 예쁜 레드랜스 사천 원이에요. 요즘 다육 시작하신 언니들은 너무 좋으세요. 가격들이 너무너무 착해가지고 레드랜스 사천 원이었습니다. 로제스타입니다. 기본 이두로 되어 있는데요. 요 아이들 지금 판매하고 요만큼 남았어요. 요거 칠천 원씩 드려볼게요. 로제스타 만 원씩 판매하던 로제스타 칠천 원이었습니다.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가격은 이천오백 원이고요. 종자 포트에 있고요. 색감이 이렇게 예쁜데 아직 물이 좀 덜 들었어요. 핑크핑크하게 물들면 너무 예쁜 핑크 크리스탈 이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이 정도 돼요. 사이즈가 커서 단이 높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사천 원이었습니다. 이스트렐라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 커요. 음, 하나 꺼내볼까요? 이렇게 꽉 찼어요. 아주 꽉 차고 단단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스트렐라 가격 사천 원이었습니다. 레인보우 샬롯입니다. 사천 원이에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아이가 다예요. 사이즈 요 정도 되고 단단하게 묶고 색감 예쁜 레인보우 샬롯 사천 원이었습니다. 야생 콜로라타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요 정도 돼요. 백분이 예쁘죠? 야생 콜로라타 삼천 원이었습니다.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수량이 얼마 안 돼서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요. 너무 이뻐요. 얘가 찍어달라고 저를 잡았어요. 샴페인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요만한데 묵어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샴페인 오천 원이었습니다. 골드 젤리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대략 요 정도 돼요. 아주 단단하게 묵었어요. 골드 젤리 가격 육천 원이었습니다. 벨라도나입니다. 벨라도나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 요 정도 돼요. 색감 너무 이쁘죠? 고급스러운 벨라도나 사천 원이었습니다. 러브파이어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엘사처럼 이렇게 빨갛게 피멍이 붙는 러브파이어 가격 사천 원이고요. 묵어가지고 목대가 아이고 좀 보자 보자 이렇게 굵어요. 러브파이어 사천 원이었습니다. 사이즈 크지 않아요. 띠아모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요 정도 돼요. 단단하게 잘 묶고 색감도 예뻐요. 베르테르랑 닮았는데 미세하게 또 다르기도 한 것 같아요. 띠아모 사천 원이었습니다. 설탕공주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요 정도 돼요. 앙증맞고 깜찍합니다. 예뻐요. 키워보세요. 스타마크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키르히네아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요 아이 작년에 엄청나게 나갔던 아이인데 지금 물이 덜 들었어요. 물이 완전히 노릇노릇하게 들고 꽃이 얘가 굉장히 예뻐요. 한번 키워보세요. 키르히네아 사천 원이었습니다. 질리언 금입니다. 가격 사천 원이고요. 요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짱짱하게 묵은 질리언 금 사천 원이었습니다. 아루페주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요 정도 됩니다. 적당히 묵어가지고 이렇게 목대도 튼실한 아르페주 가격 사천 원이었습니다. 연화입니다. 연화 사이즈는 요 정도 되고요. 색감이 너무 예뻐지고 있네요. 요건 삼두인데 사이즈가 좀 작아요. 연화 가격 팔천 원이었습니다. 찰스톤입니다. 가격 사천 원이고요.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쁜 찰스톤 사천 원에 드릴게요. 파이렌입니다. 이게 사이즈가 있어서 듬성듬성 났는데요. 이렇게 자구가 뽀글뽀글 달리고 라인이 빨갛게 물드는 파이렌 가격 사천 원이었습니다. 빅토리입니다. 가격 이천 원이에요. 요거 시중가 사천 원짜리 이천 원에 드리는 겁니다. 모둠으로 한번 심어 보세요. 물들면 너무 이쁜 빅토리 이천 원에 드릴게요. 에비뉴입니다. 색감 너무 이쁘죠? 사이즈 크지는 않아요. 종자포트인데요. 색감도 예쁘고 영상이 조금 더 예뻐 보이기는 합니다. 목대도 이렇게 굵고 짱짱한 에비뉴 가격 팔천 원이었습니다. 사랑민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요 정도 됩니다. 너무 예뻐지는 꼭지점이 뻘곶으로 맺이는 사랑민 사천 원이었습니다. 글램핑크입니다. 팔천 원씩 판매하던 건데요. 육천 원씩 드려볼게요. 글램핑크 육천 원이었습니다. 그린뷰티입니다. 가격은 칠천 원이고요. 이렇게 뽀글뽀글 자구가 많이 붙어 나옵니다. 이 아이 검색해 보시면 이 정도면 가격이 만 원이 넘어가요. 칠천 원에 얼굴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릴게요. 시모야마 콜로라타입니다. 가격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 크고 좋습니다. 시모야마 콜로라타 사천 원이었습니다. 플로라입니다. 잎장이 엽성이 꽤 넓고 예뻐요. 가격 육천 원입니다. 이것도 가격 아주 좋은 가격입니다. 육천 원에 드릴게요. 신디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지금 수량은 여기 영상에 보이는 게 다예요. 사이즈는 요 정도 됩니다. 신디 팔천 원에 드릴게요. 황홀한 연꽃 금입니다. 수량은 지금 다섯 개 남았는데요. 만 육천 원이에요. 자구가 아주 이렇게 다 달려 나와요. 얼굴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릴 건데 거의 다, 다 이렇게 이쪽 저쪽 많이 달고 나온답니다. 보세요. 만 육천 원씩 드릴게요. 이 뒤에도 나오고 있어요.
샤니입니다. 샤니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이 정도 돼요. 크지 않았는데 묵어서 굉장히 단단한 샤니 팔천 원씩 드릴게요. 미니 벽어연입니다. 이 아이 빨갛게 꽃 피면 굉장히 예쁜데요. 꽃을 물었을 때는 물을 조금 주셔야지 꽃을 잘 피워요. 꽃, 음, 꽃 물었을 때 물을 너무 많이 안 주면 꽃이 어, 맺혔다가 말라버리거든요. 종자포트에 있는데 어디 보자. 꽃을 물은 애가 있을 텐데, 어, 여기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꽃을 물고 나와요. 지금 꽃은 아직 많이 물지는 않았는데 예뻐요. 미니 버거연 삼천 원씩 드릴게요. 가격 이 정도면 한 오륙천 원 합니다. 멕시코 미니마입니다. 가격은 요 아이도 세상에나 삼천 원씩 드릴 거예요. 말이 됩니까? 삼 두는 기본이고 거의 사 두 이래요. 오 두 막 얼굴 저렇게 많은 아이들도 있고 얼굴 많은 아이부터 챙겨 드릴게요. 멕시코 미니마 삼천 원이었습니다. 황홀한 연꽃입니다. 지난주에 많이 나가고 이렇게 좀 남아있긴 한데요. 이렇게 이 아이 물들면 굉장히 이쁘잖아요. 요만큼 남아있어요. 가격 사천 원에 드릴게요. 얼굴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릴게요. 집시 금인데요. 아주 인기가 좋아서 또 들어왔어요. 가격 칠천 원이고요. 이거 보세요. 다 이렇게 자구가 속에 뽀글뽀글 다 달렸어요. 아무래도 먼저 나간 아이가 재입고된 아이보다 아마 얼굴은 더 많을 것 같은데 어쨌든 칠천 원이면 가성비 꽤 좋습니다. 집시금 칠천 원이었습니다. 휴밀리스 금입니다. 가격은 만 원이고요. 이거 보세요. 계절금이라 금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데 그냥 휴밀리스 군생이라고 키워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가격이에요. 이거 보세요. 자, 각, 자구가 어마무시합니다. 가격 휴밀리스 계절금 만 원이었습니다. 블루엘프입니다. 요 묵은 블루엘프는 다 나갔어요. 요건 좀 굳혀지지 않았어요. 근데 얼굴이 이렇게 달고 나와요. 밑에서 이렇게 굳혀지지 않은 블루엘프, 얼굴이 많이 나오는 블루엘프 칠천 원에 드려볼게요. 사이즈 좋습니다. 블루엘프 칠천 원에 드릴게요. 간도리스 철화입니다.
사이즈 좋아요. 가격 사천 원에 드려볼게요. 수량은 몇 개 안 돼요. 사천 원에 드릴게요. 블루 드래곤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인데요. 지난주에 저희가 어, 사천 원씩 들었던 블루 드래곤하고 비교해 드릴게요. 요게 지난주에 오른쪽이 사천 원에 드렸던 블루 드래곤, 요건 육천 원. 묵었어요. 이천 원 더 주시고 이게 가성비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단도 높고 괜찮아요. 블루 드래곤 육천 원이었습니다. 골든 베어입니다. 이 아이들은 얼굴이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골든 베어 오천 원씩 드릴게요. 레드 티아라입니다. 가격 이만 원씩 판매하던 건데요. 만 오천 원씩 드릴게요. 레드 티아라였습니다. 마디바입니다. 일 두도 있고 이 두도 있는데요. 이천오백 원씩 드려볼게요. 마디바였습니다. 레드탑입니다. 가격 팔천 원씩 판매했던 건데요. 영상에 보이는 게 전부 다입니다. 육천 원씩 드려볼게요. 스틸하트입니다. 군생이에요. 기본 삼 두로 되어 있고요. 색감은 조금씩 이렇게 달라요. 이게 만들어진 품종이라 그런 것 같아요. 팔천 원씩 드려볼게요. 스틸하트 팔천 원이었습니다. 레몬베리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여기 영상에 보이는 아이가 전부 다예요. 자구가 이렇게 뿜뿜 달고 나오는 레몬베리 팔천 원이었습니다. 에둘리스 사세요. 저희가 요거 농사를 직접 지어서 저렴하게 드려요. 기본 막 이렇게 사 두 정도 되고 이렇게 목대 굵은 아이들 사천 원씩 드리거든요. 이렇게 골라서 보내드려 볼게요. 에둘리스 사천 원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다육이 있으시면 문자로 주문 주시고요. 어, 지난 영상에 저희 명품 배합토도 올라가 있으니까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보내세요.